Top ten 세상에서 가장 소름돋는 장소. 십 위 일본 마이너스 아오키가하라 수해. 자살의 숲으로 불리는 이곳. 나침반인 이야기까지. 구 위 멕시코 인형의 섬 The Island Dolls. 나무마다 걸려있는 낡은 인형들 눈빛이 당신을 따라오는 느낌. 팔 위 체르노빌 우크라이나. 핵폭발 이후 버려진 도시. 시간이 멈춘 듯한 폐허 속 정적이 더 무섭다. 칠 위 미국 윈체스터 미스터리 하우스. 계단이 벽에 멈추고 문 뒤엔 또 다른 미로. 귀신을 위해 만든 저택이라는데. 육 위 대한민국 곤지암 정신병원 철거전. 출입 금지에도 불구하고 몰래 들어간 사람들. 귀신을 봤다는 증언이 끊이지 않았다. 오 위 프랑스 파리 지하묘지 카타콤. 육백만 개의 해골이 누워있는 뼈의 미로. 사람이 아니라 죽음이 사는 곳 같다. 사 위 루마니아 바치우 숲. 나무들이 기괴하게 비틀린 이곳. 전자기기 오작동과 환청까지 보고된다. 삼 위 이탈리아 포베글리아 섬. 흑사병 환자 수천 명이 이곳에 버려졌다. 이탈리아 정부도 금지한 진짜 금단의 땅. 이 위 미국 이스턴 주립교도소. 고문과 학대로 악명 높던 감옥. 지금도 감방 안에서 신음소리가 들린다는 제보가 있다. 일 위 일본 하시마섬 군함도. 전쟁과 탄광 노동의 기억이 얼룩진 폐허. 사람 없는 건물 사이로 이상한 인기척이 느껴진다.